부산시는 지난 15일 산업은행의 원활한 부산 이전 방안 논의를 위한 산업은행 부산 이전 민관정 협력 전담팀 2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그런데 산업은행 부산 이전이 좀 지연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상황인지 알아보고요. 기장에 2차 전지 생산 기지가 들어선답니다. 부산에서는 처음인데 2차 전지가 뭔지 또 어떤 가치가 있는지 알아보고요. 월드엑스포 유치와 관련해서도 부산시에서 어떤 노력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정말 바쁘실 것 같아요. 이성권 부산시 경제부시장 스튜디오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경제부시장님이 한동안 기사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요?
어떤 기사냐면 지난 6일 경제부시장님이 저 국회를 방문해서 민주당 정무위원회 간사시죠.
예. 아, 네.
그 김종민 의원을 만났는데 김기현 대표가 이제 SNS상에 문전박대를 당했다 이렇게 했고 김종민 의원은 20분 동안 만나고 같이 얘기했는데 무슨 소리냐.
네, 만나고 왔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런 적이 없다. 예.
예? 그리고 다 얘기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산업은행 부산 이전 여야가 다 공이 필요한 거잖아요.
예. 음. 네.
그런데 자꾸 정쟁만 늘어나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중간에서 이건 난처하셨을 것 같아요.
예. 아, 상당히 난처해서 사실 원래 어렵게 만났습니다.
예.
9월 6일 만난 건데 그만 8월 달 중순쯤에 저희들이 이제 정기국회가 시작되기 전에 행정적으로 산업은행 이전 이미 거의 절차 거의 마무리 단계 가 있잖아요.
그렇겠죠. 예. 예. 예, 예.
국회에서 법을 바꿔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 부산시에서는 국회를 설득하기 위해서 여야의 정무위원회의 간사들을 만나자고 해가지고 제가 요청을 했고, 근데 국민의힘의 윤한홍 간사는 만남을 응해주셔서 8월 23일 날 만났습니다.
네네. 네네.
원래 그때 김종민 간사도 만나야 되는데 그때 안 만나주셨고 계속 만남을 요청한 결과 9월 6일 날 겨우 만나게 됐죠.
음,
그래 한 20분 정도 만났는데 뭐 일방적으로 사실 뭐 부산에 이전해야 될 이유를 자기는 못 찾겠다.
음.
노조원의 반대가 심하고 수도권 반대가 심하다.
음, 음.
절차상으로 국회에서 입법 논의를 해야 되는데 행정적인 절차가 너무 앞서갔기 때문에 입법권 침해다. 뭐 이런 논리를 가지고 뭐 한 20분 얘기를 하셨거든요. 이러다 보니 국힘의 입장에서는 더 문전박대라고 해석을 한 것 같고, 그다음에 <laughs> 민주당 의원은 만나줬는데 그게 왜 문전박대냐 이렇게 좀 정치적으로 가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좀 아쉽습니다.
네. 네네. 음, 음. 예.
예.
예, 뭐 그런 사사건건한 내용들은 그냥 뭐 본질을 흐리는 내용인 것 같고 어쨌든 산업은행이 이제 실제로 부산으로 이전하기 위해서는 그 법을 개정해야 된다는 게 바로 이제 산업은행 본점을 서울에 둔다, 요거를 바꿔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예.
그런데 민주당의 수도권 지역구 의원들 뭐 여전히 반대하고 있고 아까 김종민 의원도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이 상황을 뭐 어떻게 해결해 나갈 방법이 있을까요?
네. 야, 부산의 힘만으로는 정말 힘듭니다. 저희가 수시로 국회 민주당 그 수도권 의원들 만나려고 요청해도 잘 안 만나줘요.
예, 예.
일단 예, 대화를 해야 되니까.
음.
그리고 또 산업은행의 노조를 만남을 요청해도 노조는 우리는 이전 반대하기 때문에 안 만나준다.
음.
만나지 않는데 대화가 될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안타까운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 국회 안에서 이제는 남은 게 국회 법이 4개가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재밌는 게 산업은행법 발의가 4개가 되어 있는데 그중에 1개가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발의를 했고요. 나머지 3개는 전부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네.
네네.
발의를 했습니다.
음.
그러면 민주당이 다수 발의를 한 거잖아요. 그런데 아까도 제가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정무위원회 법안심사소위원회 위원장이 김종민 의원이고 그다음에 간사입니다.
예, 예.
그러면은 그걸 법안을 논의하자고 올리면 논의가 되거든요.
논의를 해야 되는데, 예.
네.
민주당이 4개 중에 3개나 법안을 발의했으면.
음. 네.
네네.
근데 그 절차에 돌입하지 않으니까 너무나 답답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건 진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과거의 민주당하고 비교해 봤을 때 이제 민주당도 좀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1차 공공기관 이전을 통해서 지방 균형 발전을 하려고 했잖아요. 그게 민주당의 가치와 철학인데 지금은 보면 너무 수도권 편향적인 생각에 너무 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지금 나서서 지금 으쌰으쌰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죠?
그러니까 부산, 울산, 경남만 그렇게 하고 있고
부산의 민주당. 예, 예.
그렇죠, 부산에.
음. 음.
나머지 민주당의 지방 의원들은 일단 뒷짐지고 있는 상황이고
예.
음.
네네.
수도권 민주당 의원들은 전부 반대하는 양상이고 뭐 그런 상황이에요.
네.
근데 저는 그래요. 뭐 영등포에 있잖아요, 어쨌든.
네, 네,
그죠? 예, 산업은행이. 근데 산업은행 부산 이전을 한다면 그 내년 이제 총선을 앞두고 그럼 영등포 여기 뭘 가져오겠다, 예, 오겠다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논의를 하면서 하면은 좀 박자가 좀 맞아갈 것 같은데 떡하니 온다 그러면 지역 주민들한테 야, 그 보냈는데 뭐가 좋았어?
네, 네.
라고 얘기할 때 참 면이 안 설 것 같아서.
그래서 그게 중요한 대목인데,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부산으로 산업은행 이전시키겠다 하면 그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좋은 거 왜 꽃감 빼가느냐 이렇게 놓을 수 있으니까,
예. 그렇죠. 오, 그렇죠. 예.
음.
그럼 거기에서 국회에서의 협상과 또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저희는 양당 지도부를 다 만나니까 언제든지 민주당 지도부에게 산업은행 이전을 논의하자고 그리고 실제로 협상을 하자고 제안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에서 지금 답을 안 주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네. 음.
네네.
최근에 정치적인 국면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단식이 이어지면서 여야 간의 이게 산업은행법만의 문제가 아니고 여야 간에 협의를 해야 될, 협상을 해야 될 법안이라든지 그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무런 진행이 지금 되고 있지 않고 그냥 국회가 올스톱 돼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그래서 협상이 진행이 안 되면 이제 이때부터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일단은 압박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희들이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얼마 전에 지난주가 되죠. 그 부산에 우리가 꾸려놓고 있는 산업은행 이전을 위한 민간정
TF?
TF팀 논의에서 상공계와 시민단체들이 앞장서서 민주당 국회의원들을 설득하겠다.
네네.
그 설득이라는 의미는 사실은 압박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네네.
그런 노력을 하겠다라는 말들을 할 정도까지 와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뭐 올스톱 됐다고 하셨는데 그건 사실은 아니고 지금 할 건 하고 있는데 이런 중요한 문제가 지금 놓치고 있다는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문제는 막 여론조사라든지 뭐 보도라든지 이런 거에서 너무 부정적인 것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지.
네.
특히 이제 설문조사 기관에 뭐 의뢰한 결과 한 결과에 따르면 70%가 넘는 기업이 산업은행을 부산으로 이전할 경우에 산업은행과 거래를 끊겠다 했다. 뭐 이런 게 있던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일단 그 산업은행의 경영진에서는 산업은행 이전과 관련된 정식적인 용역을 3일 그 PwC라는 그런 용역 기관에다가 의뢰해서 결과를 발표를 했고요.
네네. 네.
그거는 이제 부산으로 전면적인 이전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낸 거고, 여기에 반대하는 산업은행을 반대하는 노조가 별도의 용역을 두 개를 발주를 했습니다. 그 하나가 재무학회에 했고 또 하나는 산업은행 노조가 소속된 금융노련 산하의 연구소에다가 했는데, 그게 보면 방금 말씀하신 그 내용이 담겨 있는데 대충 한 930여 명을 대상으로 한
네네네. 그랬죠.
음.
건데 이게 객관적이지 않습니다. 제가 자료를 꼼꼼히 봤거든요.
예.
네.
왜 그런가 하면 조사 대상자가 누군가 하면은 아시다시피 산업은행은 일반 개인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금융기관이 아니고 기업을
네.
예, 예.
네네.
대상으로 하는 금융정책 금융기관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 개별 기업의 산업은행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부서장이나 담당 직원들을 대상으로 그냥 이메일을 보내갖고 받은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의사결정권이 없습니다.
예, 예.
산업은행에 대해서 거래를 끊겠다 말겠다는 의사결정 권한이 없고 회사의 오너는 따로 존재하잖아요.
그렇죠.
오너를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는 게 일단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자 그러면 산업은행을 과연 거래처로서 끊을 수 있느냐 하면은 일반 시중은행하고 산업은행이 다루는 상품 구성이 전혀 다릅니다.
예, 예.
산업은행은 기업을 전문적으로 육성하고 산업을 육성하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의 불편한 사항이 있어도 산업은행하고 거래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없죠.
그러니까 잘못된 조사를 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언론에다가 공표를 많이 하는데 그 내용을 받아주는 것이 주로 수도권 언론들이 되는 거죠.
음. 네. 음.
그렇게 해서 유통 구조가, 그러니까 그런 기사의 유통 구조가 형성이 되면서 그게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 것처럼 계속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이런 양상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문제에 있어서는 뭐 보수고 진보 따지지 않고 수도권 언론들은 굉장히 부정적으로 좀 보는 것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도권 카르텔이죠, 한마디로. 예.
음.
그러게 말입니다. 그 뭐 법이 개정이 결국은 지금은 어렵지 않겠느냐, 총선 이후나 뭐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뭐 그냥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뭐 그럴 가능성도 배제는 할 수는 없습니다만 국회가 정상화가 되면 저는 정상화가 지금 안 돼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네네.
왜냐하면은 지금 뭐 상임위를 지금 진행을 안 시키는 데가 지금 상당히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국회가 정상화되게 되면 여야 간에 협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민주당이 반드시 통과시키고 싶어하는 법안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죠? 근데 국민적으로 보면 논란이 있는 부분이 존재하잖아요. 그러면 국민의힘의 협조를 받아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미지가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법안을 놓고서 서로 간에 주고받아야 될 사안들이 있게 되면 여기서 협상이 벌어지게 되는 거고, 그러면 전격적으로 산업은행법에 대한 개정이 다뤄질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그래서 여야의 협상의 재개와 진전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우리 시민사회나 또
네.
예.
상공계들이 나가서 압박을 가하는 작업들, 이것들이 병행이 된다면 가능성을 배제하고 갈 수는 없다.
음.
그 말씀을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들으면 여야가 지금 이제 총선 앞으로 모든데 그러니까 우리 시민사회에서는 뭐 다 일어나죠.
예.
그래가지고 열심히 동참을 할 것 같은데 점점 뭔가 이제 골든타임을 놓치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저희도 열심히 지켜보는데 좀 갑갑한 면이 많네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다 다른 얘기 할게요.
네.
예.
음.
기장 2차 전지 이거는 조금 새로운 얘기라서 기장군 장안읍에 부산의 첫 2차 전지 생산기지가 들어선다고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예. 부산의 그 기존의 제조업 하면은 자동차나 기계 부품이라든지 조선 기자재 이런 산업들, 과거 전통 산업에 기반한 제조업 구조잖아요.
네네.
근데 미래의 새로운 성장 동력 산업을 찾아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2차 전지 산업을 본격적으로 육성하게 되었다라는 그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2차 전지는 뭐 다 여러 번 얘기를 했겠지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1차 전지 이렇게 하면 건전지와 같이 한번 사용하고 나면 버려야 되지만 2차 전지는 사용한 그 전지를 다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이게 탄소 중립 사회, 탈탄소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2차 전지 시장이 한 10년 만에 한 8배로 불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다시 충전해가지고.
그래서 외국의 학자들이나 또 경제계와 관련된 데서 분석하기에 따르면 반도체 시장보다도 2030년이 넘어서면은 2차 전지 시장이 훨씬 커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 부산시 차원에서는 부산의 새로운 미래 산업인 2차 전지 산업을 육성하겠고, 거기에 이제 부산에 소재하고 있던 향토 기업인 주식회사 금양이
네네. 예.
장안에다가 그 2차 전지 생산 라인을 구축하게 된 거고, 부산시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잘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뭐 국내 네 번째 대규모 원통형 배터리 생산 공장이다 하던데 또 원통형 배터리 이건 또 뭐지?
네. 예, 일단 그 2차 전지를 만일에 만들게 되면 가장 기본적인 셀 형태가 셀이라고 봐야 되고요.
네. 셀.
이거를 묶으면은 모듈이 되고, 그걸 묶으면 패키지가 되는데, 이걸 어떤 형태로 만드느냐에 따라서 모양에 따라서 2차 전지에 대한 분류를 세 가지를 하게 됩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원통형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 다음에는 파우치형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 다음에는 각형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원통형은 우리가 흔히 뭐 이렇게 들고 다니는 그 동그란 원통형의 건전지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건전지를 크게 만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안에는 다양한 그 2차 전지의 셀들이 다 포함이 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파우치형은 우리가 가방 파우치 얇게 돼 있는 그 필름 형태 있지 않습니까? 그런 형태로 만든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각형은 직사각형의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
네.
이게 각각의 기능의 장단점이 있고, 그다음에 이 2차 전지를 전부 다 전기차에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 전기차를 만드는 그 글로벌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테슬라도 있고 그다음에 우리는 또 현대나 기아도 만들고 있고 유럽의 다양한 차들이 만드는데 그 차들마다 자기들이 쓰고 있는 모양이 다 다릅니다.
네네.
테슬라는 원통형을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BMW나 토요타의 경우는 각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GM이나 포드, 르노의 경우는 파우치형을 쓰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지금 기장에다가 만들고 있는 금양이 만드는 것은 원통형으로서 주로 테슬라에 보급할 수 있는 그러한 2차 전지 모양의 배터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기능으로는 봤을 때는 지금 그 금양이 만들려고 하는 것은 2170하고 4680이라는 이런 사양이 있는데 이건 전문적이니까 예, 그런데 지금 하여튼 그 4680을 통해서 만들게 되면 이게 기존에 자기들이 만든 2170보다는 배터리 주행 거리나 이런 기능이 한 16% 정도 향상이 되는 건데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네. <laughs> 예. 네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완제품이 나올 때까지 얼마나 걸리는 거죠? 그럼 이제 기공식 한 거잖아요.
이제 기공식을 했고 내후년이면 일단 생산 라인이 그 구축이 되어서
예. 내후년.
네.
생산이 가능할 거다라고 일단 그 회사 측에서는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뭐 몇 명이나 거기서 일하게 되는 겁니까?
네.
그렇게?
지금 현재 고용은 한 1,000명 이상을 할 수 있다라고.
음.
예, 그래서 지금 기공을 한 부분들은 1단계 공사 그 부지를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앞에 다시 미래 또 부지로서 또 추가적으로 남겨놓은 부지가 있는데 1단계가 성공적으로 생산이 되고 또 실적을 거두게 되면 2단계로 확대될 것으로
예, 예. 추가적으로 이제 그럼 이제 다른
음.
생각합니다.
부품 업체나 뭐 관련 업체들도
예.
네. 또 생겨날 수 있겠네.
같이 좀 집적이 될 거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생태계하고 관련이 됩니다. 2차
네.
그러네요.
전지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일단은 여러 가지 라인, 그러니까 그 사이클을 거치게 되는데 그 원재료가 되는 것들 필요합니다.
네, 네.
리튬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망간이나 이런 것들인데 그 원재료를 확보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것을 에너지화 시키기 위한 소재로 만들어내는 작업, 부품, 장비, 그다음에
음. 음.
네.
이것을 패키징화 시키는 것, 그다음에 이제 팔고 난 다음에 다시 이게 이제 사용을 recycle 시키기 위한 것까지
재사용해야 돼. 예, 리사이클.
네.
이런 사이클이 마련이 되게 되거든요.
예, 맞아요.
그러면은 동부산, 지금 방금 말한 이 파크 이쪽 산업단지에는 주로 제조 만드는 쪽으로 많이 저희들이 투자를 할 생각이고, 서부산권에도 저희들이 생각하는 소재 부품을 집적을 시키고 리사이클링, 그러니까 reunion 시키는데
음. 음.
네네.
저 서부산권을 생각하는 이런 생태계를 만드는 작업들을 저희들은 복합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미 이제 첫 삽을 떴으니까 요게 잘 돼야지 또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추진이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반도체 얘기했는데,
되니까. 예.
예,
음.
그러니까 새로운 신성장 산업이 이제 스타트가 라인이 갔잖아요, 이거는.
네, 그렇죠.
그래서 뭔가 좀 더 부산이 좀 앞서간다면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자, 2030 부산 월드엑스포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2030 월드엑스포 현장에 지금 TF팀 가 있는 거 맞습니까?
네, 9월 달부터 해가지고 아예 상주반을 꾸렸습니다.
예. 그 누가 가 계신 거예요?
그래 대통령실에서는 장성민 그 수석이 상주를 하고 만일에 해외 출장을 가야 되게 되면 김윤일 전담 비서관이 또 가서 대체를 하게 되고 저희 부산시에서는 과장급과 직원 4명이 파견되어 갖고 상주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산업부나 또 그리고 외교부에서도 상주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계속 예, 말씀해 주시죠. 예. 네, 네, 네. TF를 가면
음.
예.
어떤 활동을 하는 겁니까?
거기에 이제 프랑스 파리에 그 BI 본부가 있다는 거는 잘 아실 거고요.
예.
BI 본부가 있기 때문에 각국에서 프랑스 파리 대사관에다가 대사관이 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거기에 BI 대사를 다 임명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예, 예.
그 사람들이 11월 28일 날 되면 투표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아.
음.
본국의 지침을 받아서. 그러니까 본국을 저희들이 설득 작업을 해서 한국을
예.
음.
지지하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표권을 행사하는 사람이 비밀 투표이기 때문에 <laughs> 비밀 투표이기 때문에
네. 직접 만나서. <laughs> 예.
본국에서 해줬으니까 그렇게
예.
음음음.
해야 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계속 어르고 달래고 해야겠네요, 그죠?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서 그 일상적인 접촉과 신뢰감 형성, 또 부산을 지지해야 되는 이유에 대한 것들을
아. <laughs> 아.
네. 계속 예.
집중적으로 단속하고 관리하는
아. 우리가 보통 이제 배달 사고 이런 얘기하는데 그런 거 안
음음음.
<laughs> 그런
나게끔.
아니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하는데 혹시 인제 우리 경쟁국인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안 합니까?
예. 현재 사우디는 좀 꾸렸다는 말은 지금 없는 상황이고 저희들이 이걸 벤치마킹을 한 게 오사카가 2025년에 4년 전에 25년 엑스포 유치를 했는데 가장 큰 덕을 봤던 도움이 됐던 방식이 상주반을 꾸린 거다라고
아 예. 음. 음.
아.
저희들이 좀 벤치마킹도 된 측면도 있습니다.
상대가 지금 방심하고 있을 때 우리는 예.
이거 지금 이 라디오를 들으면은 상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laughs> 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아유
저게 아랍어 버전으로 뭐 자막은 안
<laughs>
<laughs> 아니.
깔아요.
자막은 안 나가요.
예, 영어 버전 안 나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laughs>
<laughs> 예.
마십시오. 네.
아니 근데 이제 걱정 중에 하나가 시민들이 특히 부산 시민들이 뭐 자꾸 이게 뭐 경제 유발 효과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우리 삶의 질 개선하는데 뭐 그 큰 뭐 그게 있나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많다는 게 이게 좀 걱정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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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사실 뭐 피부적으로 내 삶에 직결되는 체감을 당장 느끼기는 어렵습니다.
음.
아직
네.
네.
유치도 안 된 상황이고
그럼요.
네네.
유치가 되면 경제적인 유발 효과 그리고 또 고용 창출 효과를 수치로서 발표는 할 수 있지만 지금 유치가 된 게 아니고
음.
음.
그렇죠.
유치가 되었다 하더라도 준비하는 기간 동안이 상당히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피부로 당장은 안 느껴져요.
그렇죠.
그러나 예를 들면 이제 유치가 확정이 되면 지금 유치위원회가 조직위원회로 전환이 되게 되고 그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는 인프라 정비가 엄청나게 많이 돼야 되잖아요.
네네. 음음.
가덕도 신공항도 그렇고 가덕도에서 북항으로 오는 또 해운대로 이어지는 BUTX와 같은 그런 고속 도심 철도도 마련이 돼야
네네.
음.
되고 그다음에 북항도 본격적으로 재개발 속도가 확 빨라질 거잖아요.
아, 엄청나죠. 네.
그리고 유치가 되었기 때문에 미리 부산을 보러 오는 관광객이 많이 늘어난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 이제 부산이 활기가 생기고 내 생계 꾸리는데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양상들이 그때부터 나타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네.
예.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11월 28일이 이제 5차 프레젠테이션 하고 나서 1차 투표하고 그 다음에 10분 만에 또 2차 투표하고 예.
네. 네. 바로 들어가죠. 네.
이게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각국별로 뭐 이렇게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다들 이제 만나가지고 이렇게 뭐 표를 해주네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제 만나고 대통령도 만나고 다니시고 시장님도 만나고 다니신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딱 그 뉘앙스가 느껴지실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사우디가 워낙 좀 물량이 들어오니까 아 이거 우리는 뭐 될까?
네.
약간 이런 느낌.
<laughs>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가시기 전에 된다. 예. 확신을 좀 주십시오.
제가 저 지역에서 이렇게 행사 때 만나면은 어떤 기업인 중에서 꼭 건배사를 하면 된다, 된다, 잘 된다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하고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추진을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로 생각을 하고 해외에서도 우리 한국과 부산의 적극성 그리고 또 가지고 있는 매력에 대해서는 충분히 공감하고 있는 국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할까 봐
네.
예. 예.
공감하는데.
<laughs> 자, 공감하는데 하면서 또 그래도 다른 판단할 거 아니냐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버려놓고 마지막까지 이제 70여일도 안 남았습니다.
<laughs> 맞아요. 이제 70일도 안 남았어요.
그냥 머리 딱 박고 그냥 열심히 앞만 보고 가는 겁니다.
<laughs> 앞만 보고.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 이게 지금 비밀 투표라는 게 근데 이게 오히려 우리한테 유리할 수도 있다는
그렇죠. 유리할 수도 있다.
예, 예, 맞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야 돼요.
예.
그죠? 예, 11월 28일까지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예.
무조건 된다.
<laughs> 예, 된다, 된다, 잘 된다.
예, 예. 예.
<laughs>
양재생 회장님. <laughs> 우리도 이제 초대를 해가지고요.
예.
저희도
네.
아, 예.
자갈치아지매에서 예, 그분 말씀이 떠오른다네요.
음.
예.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성권 부산시 경제부시장이었습니다.
예.